피부를 펴야 인생이 핀다의 저자 강선자입니다. 여러분의 피부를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로 만들어드리기 위해 피부슈타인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피디님, 어, 지난번에 뭐 거북목이라 그러시고 팔도 저리고 그러시다 그러던데 어때요?
네.
괜찮으세요? 손으로 내려가는 신경을 압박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그렇게 저림 증상이 오거나 찌릿한 증상이 와요.
어, 아니, 거북목하고 이 찌릿한 거랑 상관이 있다고요?
어. 거북목 쪽에 신경이 눌리면 그쪽에 문제가 올 수 있고요. 손으로 가라는 신경이 눌리면 그렇게 올 수 있어요. 신경 중에서도 여러 가지 신경들이 다 연결돼 있거든요. 어떤 손가락에 문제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 신경을 따라가서 그 신경 자리를 풀어줘야 되는데, 우리 피디님은 어디가 저려요?
엄지랑 검지.
아, 주로 이렇게 어, 이걸 방아쇠 자리라고 하는데요. 이게 많이 저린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여기 앞에 보면 사각근이라는 근육이 있거든요. 여기에 신경 다발이 있어요. 팔로 내려가는 신경 다발. 이게 눌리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저려요.
어, 아, 전 이게 뭐 눌린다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
모르죠. 눈에 안 보이니까. 근데 푸는 방법도 간단해요.
어,
이 팔저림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배꼽 위의 모든 불편함. 예를 들어 두통도 불편함이고 팔이 아픈 거, 등이 아픈 거, 코가 아픈 거, 누가 다 배꼽 위의 모든 불편함이겠죠?
네.
이 불편함은 사각근을 반드시 먼저 풀어야 되는 거예요. 이 근육 되게 중요한 근육이에요. 오늘은 반드시 풀어야 되는 근육 중에 하나, 이 사각근. 이 사각근에 대해서 풀어볼 건데요. 이 근육은 또 그냥 근육이 아니라요.
음.
우리 쇄골 밑으로 지나가는 근육이라 이 근육이 풀리면 쇄골 라인이 물 한 바가지 들어갈 수 있어요.
어,
정말 예쁜 어, 목선의 실루엣을 만드는 근육 중에 하나가 이 사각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가? 아픈데?
어, 이 사각근 위치를 제가 설명드릴게요. 경추를 지나가서 이 목선을 따라서 이 쇄골 아래로 지나가요. 이 근육은.
네.
이렇게 만져보시면 두둑한 근육 하나 잡히지 않나요? 이 사각근 이렇게 쇄골 아래로 내려가게 돼 있어요.
네.
근데 이 쇄골 아래로 내려가는 이쪽 근육이 눌림 증상이 오잖아요. 팔로 내려가는 신경다발이 이곳에 있어가지고 이게 눌려요.
음.
팔 저릴 때 있잖아요. 팔을 이렇게 올리시잖아요.
네.
근데 저림 증상이 알아요. 여기가 열리기 때문에 저림이 사라지는 거예요.
아,
근데 이렇게 내리면 당겨지죠.
네.
그렇기 때문에 눌림이 오는 거예요.
어,
오늘은 간단하게 이 사각근 푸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보시면 이 우리가 이 쇄골 있잖아요. 쇄골에서 한 이 정도 옆쪽이 이게 사각근이에요.
음.
근데 이 근육은 그냥 잡으면 잘 안 잡혀요. 그래서 이 중간 부위에 튀어나온 부위 있어요. 이 튀어나온 부위를 딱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면 여기에 걸리는 근육이 있어요. 처음엔 좀 잡기 어려우실 텐데 약 한 삼분의 일 지점에 보면 근육이 세 개거든요.
이거?
한 두께는 볼펜 심 정도만한 두, 두께 세 개가 있어요. 아, 나 어딘지 잘 모르겠어. 그러면 일단 잡으시고 주변을 튕겨주셔도 돼요.
사각근이 아닌 다른 근육이 풀려도 연결돼서 도움을 받거든요. 그리고 이번에는 내가 사각근을 직접 풀 거예요. 손을 이렇게 하시고요. 잡으시고요. 우리 튀어나온 근육을 그대로 푸실 거예요. 하나, 자, 전사각근, 중사각근, 후사각근 총 세 개가 있어요. 한 삼 등분해서 뒤로 풀어주시는 거예요. 한 삼 회 정도 풀어주세요. 지금 이 중앙에 있는 사각근과 쇄골로 내려가는 사각근을 풀었어요. 아, 나 그래도 잘 헛갈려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스트레칭으로 또 해결하는 방법이 있지요.
음.
자, 스트레칭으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손을 뒤로 이렇게 올리세요. 올리셨나요? 그러면 고개를 꺾어서 잡아당기세요. 그러면 사각근이 스스로 알아서 풀려요. 최대한 당겨주세요. 반대쪽 손가락에 힘을 줘서 최대한. 자, 이렇게 한 세 세트 정도 충분히 해주세요. 잘 한번 따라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골프공 하나만 있으면 올라간 승모근을 내려드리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골프공 하나로 목 내려주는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